다음 팔백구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두 다항함수, 다항함수라고 주어졌고 에프엑스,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항등식을 만족합니다. 첫 번째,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나온 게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똑같대. 어, 에프엑스는 일단은 딱 나오는 게 기함수가 되겠지. 기함수, 요즘 말로 하면은 원점 대칭, 원점 대칭, 그 다음에 다항함수라는 언급이 있었으니까 요 에프엑스를 내가 하나의 항으로 생각을 하고 식을 적어보면은 x의 홀수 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. 다항함수니까. 그 다음 두 번째, 지엑스는 g의 마이너스 x는 g의 x다. 그러면은 g의 x라는 거는 우리가 아까 문제에서 풀었던 우함수라는 게 나오고 요즘 표현으로는 y축 대칭이라고 하고요. 다항함수가 있으니까 지수의 거듭제곱이 항상 뭐가 돼야 돼? 네, 짝수 제곱만 나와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. 그리고 요 원점 대칭이라는 말에서 하나 파-, 나오는 게 어떤 거냐? 무조건 원점을 지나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에프엑스라는 거는 다항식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안에 상수항은 얼마가 돼야 돼? 네, 반드시 영이 돼야 돼. 라는 거를 빼먹지 말고 체크해 놓으세요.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해봅시다. 자, 에이치엑스는 뭐라고 했냐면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곱하래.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단항식으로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습니다. x의 이엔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x의 이엔제곱 하라는 거니까 이거는 x의 뭐 사엔 마이너스 일이어서 얘도 뭐가 된다? 얘가 홀수가 될 거니까 에이치엑스라는 것도 무슨 함수다? 기함수가 되겠다. 원점 대칭이 될 거고 거기서 또 나오는 거, 네, 에이치 영은 영이어야 됩니다. 요거 우리가 체크해놨어요. 자, 요거를 가지고 이제 요걸 할 건데 여기에서 에이치엑스가 무슨 함수였냐면 기함수가 나왔어. 그러면 그거를 뭐 해보래? 네, 그걸 미분해보래. 여기 미분한 거 보이죠? 그럼 얘를 미분해보면은 사엔 마이너스 일에 x의 사엔제곱 지수만 봐보세요. 홀수였던 거에서 일을 뺐으니까 당연히 짝수가 됐겠죠. 뭐가 됐다? 네, 짝수가 됐다. 그럼 얘는 이제부터 무슨 함수다? 이거는 우함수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. 이제 적분해야 될 거 한번 일일이 펼쳐봅시다. 적분해야 될 문제 주어진 적분하는 결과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 곱하기 h prime을 적분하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오 곱하기 h prime을 적분하면 되겠습니다. 이 결과가 십이라고 했는데 아까 얘가 우함수라고 했어. 그리고 문제에서 다항함수를 했기 때문에 x를 곱하면 지수가 다시 플러스 일이 되겠죠. 그럼 얘는 무슨 함수? 어, 지수가 홀수가 되면서 이거는 기함수다 라고 될 거고, 기함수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정적분하는 거니까 우리는 이 결과가 모두 계산할 필요 없이 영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. 여기까지 가지 영이라고 말할 수 있고, 그러면 얘가 이제 십하고 똑같아야 돼. 상수는 나누기를 미리 해도 상관이 없겠죠. 그리고 얘가 지금 우함수라고 했으니까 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정적분한 거는 영부터 삼까지 h prime x를 정적분한 거에다가 두 배를 한 거가 어떻겠어요?
이거하고 똑같겠어요. 그러면 나누기 이도 미리 해서 일이라고 언급을 해놓고 요거를 이제 정적분의 정의에 따라 가지고 식을 써보면은 에이치 삼 마이너스 에이치 영은 일이 나오는데 에이치엑스가 기함수이기 때문에 원점을 지나돼서 에이치 영은 없는 숫자 영입니다. 아시겠어요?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에이치 삼이라는 거는 일이 되겠습니다. 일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. 여기서는 철저히 수능 기출인데 좀 옛날 스타일 수능 기출이고 철저히 뭘 따라가면 돼? 우함수냐 기함수냐 요걸 따라가면 돼. 아시겠죠?